모두가 그렇게나 기다리고 모두가 도별에서 그렇게 찾던 그 접대 레드 미스트. 근데 기다린 것까지는 좀 이해가 갑니다만 엄청나게 빨리 끝날 것 같아서. <laughs> 이게 가차에서 만약에 즉사 카드 한 장 나오는 순간 게임 끝나는 거거든. 만약에 <laughs> 레드 미스트가 너무 빨리 끝난다, 수수께끼의 지정사서. <laughs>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애써 모르는 척하는 그런 사서, 그 사서로 다시 한번 재출격한다. 자, 그럼 어디 무한대. <laughs> 수행자의 검. 우리 모두 가보자. <laughs> 대체 어디를 또 보낸다는 거지? 그만 좀 끌고 가라 이 자식들아. 달궈진 무기, 죽음의 보홍. 대상을 흐트러진 상태로 만든? 와우. <laughs> 사냥감 도착. 만개. 난사 저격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격을 쳐낼 수 있는데 지금 보니까 속도가 두 짝 당해 있네? 자, 시작해서 택도 없는 소리였다. 아니 이런 제기라. 아, 뭔데 이거. 저게 아마 8데미지였나? 그랬을 거야. 조건부 충족 못했죠? 그리고 이것도 못한다 이 자식아. 이 거지 녀석아. 됐어. 만카이도 뭐 때려버리고 이 자식이. 좋았어. 자, 살살. 아우, 제대까. 와! 어우 쉣. <laughs> 기억 새벽 사무소. 기업 압수. <laughs> 나이스. 되돌리기. 파괴 일격. 마진은 터뜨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게 참 여러가지 힘드네. <laughs> 외발 자전거 고개. 공격 명령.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건데 이게 지금. 자, 무한대. 괜찮아, 뒤에 거가 중요해. 이것만 막으면. 와! 아니 그래도 오히려 좋아. 그래, 아, 좋아. 그래, 6. 오, 좋아요. 오, 찌르기. 이 찌르기 막는 게 중요해. 와, 잠깐만. 아, 3, 4. 아, 주사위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laughs> 점점 좀 부담스럽고. 어이, 탐식 선물. 그래도 마진에 거의 발동하기 직전까지 왔으니까. 어이, 찌르기. <laughs> 이러저니까 뭐지? 응? 어이, 충격파. 아, 근데 못 써. <laughs> 아, 감정단계 올려놨어야 됐나? 어이, 흉포한 송곳니. 저도 상관없어. 그래. 야, 오히려 좋아. 지기는 거. 와, 역시 구급 백개싸가. <laughs> 진정 구급. 너는 강하구나. 아, 잠깐. 아유, 진짜 둘 다 졌다고 진짜. 아, 진짜 쓰레기 같은 거 쳐내고. 야, 반격. 일단 하나 줬고. 아. 찌르기.
Yes. 네 책장 쩔더라. 자, 그리고 흉터. 참격 막는 거. 야, 이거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참격 내성이 하나밖에 없어? 아, 이거 살짝 절망적인데. 아, 대절단 세로. 아, 현호. 가을의 저뭄. 그래도 뭐 살살 맞을 수 있으니까. 내가 너한테 최저시급 정도는 내가 하나 줄 수 있어. 그래. 성냥불. 터져나오는 욕망. 찌르기 정도 맞아도 돼. 그래, 견딤이면은 그냥 이런 거 맞아서 넘겨도 전혀 문제가 없어. 마음을 감싸는 검. 끔찍한 비명. 광역기는 지금 쓰기에는 살짝 애매한데요. <laughs> 아, 그냥 감정 단계만 그냥 올려주면 안 될까 그냥? 8짜리 빼주고, 자, 막아주고. 좋았어. 그리고 빵야 빵야. 오케이. 아, 비기면 오히려 좋아. 그렇지. 이거 저도 상관없어. 저도 상관없어. 막아주고 살살 맞고, 최대한 뛰어봐. 최대한 두번 뛰지 말고. <laughs> 아, 살살 맞아. 아, 너 쌍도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 이 자식 사기를 몇 번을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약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 돌진! 이거 못 막아요. 이거 내가 볼 때 대절단 세로도 내가 볼 때 이길 수 있어. 아, 근데 문제점이 하나 때문에 감전 단계가 올라야 된다고요. <laughs> 진짜. 그림자 잔상. 엉겨붙은 살덩이. 아니, 5에서 9야. 아, 이거 5에서 8로 이기기 빡세요. 클라이맥스! 테스트 좀 해볼까? <laughs> 행복의 파편! 자, 가서 바로 클라이맥스! 이 자식 어디서 사기를 치고 그냥 <laughs> 죽으려고 그냥! 돌진! <laughs> 와! 오졌고 그냥. 자. 아, 와우, 진짜 아슬아슬했다, 씨. 자, 밀어버려! 그리고 밀어버려! 안 밀어버려! 그리고 테스트! 테스트! 막으시고, 자, 여기서 상대방한테 빛 회복을 최대한 늦게 줘야 돼. 해가 말랐죠? 개이득이죠, 그냥. <laughs> 아, 돌진아. <laughs> 날카로운 돌격. 따가운 황홀함. 무슨 쾌감 카드인가요? 쾌감 카드 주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건가요? <laughs> 연속 주먹. 극거. 컨셉 확실하구만. <laughs> 신속의 계약. 일방적으로 공격을 하는 순간 허약하고 무장익자가 무조건 걸리는 거였어. 절망의 불길. 의뢰. 아. 자, 시작해서 와, 진짜 상대가 못 쳤어 세상에. <laughs> 빵야! 에이, 빵야! 나이스. 떨어뜨리고. 그리고 아, 그거 봐. 잠깐만. 오케이, 360. 오케이, 360. 아, 좋아, 좋아. 망설임 없는 <laughs> 지금 저기 눈앞에 있는데 서로 싸우겠어 뭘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사출. 금속성 울림. 방어카드나 나오고 씨 방어카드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선물 뺏기. 가르기. 아! 나 머리 아프다 진짜. 아, 넘어가고. 자, 팔마. Oh shit. Oh shit. 횡배기까지. Oh shit. 횡배기를 줘야 되네. 충격파만 됐어도. 아, 이거 그냥 막았잖아. 아니, 그 못 막을 수도 있는데. <laughs> 자, 창백한 손. 흐트러짐을 회복하고 ego를 발현한다라고 써있는데 흐트러짐이 풀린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나? 잔불. 감시. 일격이 먹히기 때문에 종백이 무조건 날릴 수 있고. 자, 일단은 한 대씩 맞으세요. <laughs> 간다. 자, 8! 에라이! <laughs> 아, 10이라고! 아니, 세상에 이럴 수가! 아, 둘 다 바뀌었어, 세상에! <laughs> 아, 이게 말이 되냐? 아니, 하나만 날리면 되는데. 아, 잠깐만, 어? 저 합산이야? 뭐라? 아! 야! 아니, 어떻게 저 둘 다! 와, 아이, 개 같은, 아이, 개 같은 거 진짜! 아, 자, 와, 온다. 그녀가 온다. 아, 비상인데? 맛없는 일격 때렸는데 왜 힘 2밖에 안 올라가? 아, 선 넘네. <laughs> 집착. 절정의 합창. 이번 막에 마비 부여하라고 그냥. 아, 모든 내성 취약. 막 시작 시 마비 4를 얻음. 그러네. 아, 지금밖에 취약이네. 아니, 때릴 수 있겠냐고. <laughs> 때릴 수. 호위. 인형조종. 종배기 정도는 절정의 합창으로 날릴 수 있어. 불굴로 종배기를 씹어. 그래, 이걸 날려야 돼. 이걸 날리는 스타일. 자, 시작한다. 12 나이스! 이거 주고 솔잘라! Yes! 해주고 충격포! 어디서 감히 절대적인 무력하면서 무릎 꿇어라! 자, 이제 우리가 무릎 꿇을 시간. 오케이, 막았다! 나이스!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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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우리 칼리쿤 위에는 위가 있다는 거를 알아줬으면 좋겠는데. 공명 조절. 아르갈리아 어서 오고. <laughs> 공격. 신속보법? 아니, 우리 공격을 해야 된다고요. <laughs> 왜 딜타임이 왔는데 공격을 못해? 펑퍼펑. 다음 막의 대상이 속도 추세 한 개 봉인? 공격해서 무슨 반격을 하려고 했어요. 아, 들어간다. 자, 뻔찌마 뻔찌마 뻔찌마. 자, 공명 조절 한번 해주고 마. 아, 돌진 잠깐만. <laughs> 돌진으로 한 병 컷하고 흐트러짐 컷하고 흐트러짐 컷하고 흐트러짐 컷하고. <laughs> 갈증. 내 녀석 또한 총앞에 무력해질 것이다. 빼기! 크.